제가 자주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바로 자, 이런 에이아이를 이용하는 것이죠. 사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에이아이에 이렇게 이미지 업로드를 해두고 프롬프트를 입력을 해주면 됩니다. 다만 저는 조금 더 편하고 다양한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제작한 프롬프트를 따로 사용하고 있어요. 지금 그렇게 되면 이런 식으로 출력 결과값들이 나오게 되죠. 프롬프트를 입력했다는 가정하에 보시면 이렇게 에이아이가 이미지를 분석을 해주고 이에 맞는 결과값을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프롬프트를 세팅을 해 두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프롬프트는 영상 설명란을 통해서 확인하실 수가 있고, 참고로 이 프롬프트 코드는 자막에 보이시는 이 번호를 그대로 입력을 하셔야 내용이 정상적으로 발송이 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시 본 내용으로 넘어와서 자, 이런 식으로 결과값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컬러 계획, 컬러 팔레트, 그리고 이미지 텍스트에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내용들도 제가 프롬프트를 통해서 전부 다 작성을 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은 손쉽게